네, 안녕하세요. 리비르입니다. 아스트로니어. 머나먼 저 행성 너머 외계 행성에서 살아남는 아스트로니어 썩은 물 리비르의 모험담 지금 시작합니다. 이제는 트레일러를 조금 더 챙겨와야겠어요. 알루미늄과 혼합물로 트레일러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알루미늄과 혼합물 하나 더 없나? 내가 혼합물을 다 썼구나. 그러면은, 잠시만요. 제 마우스 옆에 좀 물건이 많아가지고 좀 물건 좀 딴 데로 좀 치웁시다. 자, 됐습니다. 응? 안 된 것 같은데? 됐다. 얘를 이따가 이렇게 딱 장착을 하고, 오케이. 하나 비워두는 거는 그거 때문이에요. 걔 이름 뭐지? 연구물 가져올 때 대비해서. 통을 제가 다 버리고 왔나요? 왜 통이 하나도 없지? 아, 제가 통을 다 밑에다가 두고 오긴 했어요. 진짜로. 생각해보니까. 아, 됐다. 됐습니다. 돌아가죠.
솔직히 지금은 자원이 문제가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냐, <clears throat> 연구 바이트가 문제예요. 그게 지금 너무 없어. 그래서 연구 바이트를 위해서 노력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아까 밑에서 필요했었던 흑연 하나랑, 그리고 제가 좀 곰곰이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걸 이렇게 하지 말고 통 좀 더 필요해 해가지고 내가 그냥 이 통로를 그냥 쓰는 거예요. 제가 저번에 만들어놨던 이 통로인데 이 통로를 차 다니는 통로로 쓸 거예요. 일단은 제 넘어지는 걸 잡고, 얘 일부분이 고장난 녀석이라서 저기밖에 쓸 데가 없어요. 자, 여기로. 잠시만. 그러고 보니까 우리 이쪽에 무슨 뭐 큰 거 덩어리 있지 않았어요? 언제부터 이게 없어졌죠? 영상을 쭉 추적해보면은 나오긴 하겠는데 조금 당혹스럽네요. 언제부터 이게 없어졌냐? 자, 일단은 내려가 봅시다. 여기랑 평평하게 땅을 쭉 가지면서, 잠시만. 지금 어딨냐? 테더가 다 떨어졌어요. 테더를 좀 만들고 가야겠어요. 그런 동안 테더 재료인 혼합물 좀 더 만들고. 됐어요. 완벽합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, 잠시만요. 깜빡하고 또 타이머를 안 켰어요. 영상 길이가 안 맞으면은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. 자, 내려갑니다. 슝 내려가다가 도중에 이쯤에서 멈춰서 하나 박아주고, 일단은 한 길로만 쭉 판 다음에 그 다음에 옆을 하도록 하죠. 옆에도 지금 어차피 하고 있어서 아까 말한 거랑 조금 다르게 위쪽을 이따가 할 거예요. 다행히 무슨 길이 나왔어요. 혹시 여기가 내가 저번에 왔던 길인가? 그랬으면 더 재밌을 텐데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. 저는 여기에서 평지화 시켜주고, 아니다, 여기를 굳이 이렇게 삐딱하게 할 필요가 있나? 아, 근데 이거 진짜 깔끔하게 잘 됐다. 어이씨, 실수했다. 잠시만, 실수. 자꾸 실수하네. 이걸 올바르게 딱 면을 맞추기가 생각보다 힘들어요. 힘든 작업. 나중에 차 타고 갈 때, 차 타고 여기 올 때 이 길을 딱 맞춰서 와야 되기 때문에. 근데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차 타고 여기 안 들어오면은 개빠지기신데. 아까 여기 연구물, 오케이. 얘 흑연 아니에요? 흑연이죠, 얘. 그보다 지금 일단은 얘 지금 다 떨어졌거든요. 멀리 쪽에 테더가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제가 있던 데랑은 좀 먼 지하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아까 그 파던 데를 계속 파겠습니다. 위에 나온 거와는 신경 쓰지 않고. 저기도 뭐가 있군요. <clears throat> 지금 똑같은 각도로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왠지 각도가 조금 틀려진 것 같은 건 기분 탓일 거예요. 다 썼다 이제. 뭐 있나 보다 여기. 오케이. 자, 흙을 가득 채웠으니까 올라가서 흙을 넣어둡시다. 대각선. 대각선 빨리 올라가요. 여기. 맨날 이거 하나는 잘 안 들어가더라. 이렇게 하면 돼. 이번에는 레진을 생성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잘 안 잡히네. 얘를 잡아야 되는데 긴 게 하나 필요한데 맞다, 이거 해놔. 그 사이에 이게 끝났군요. 또 유기 생산. 오케이, 끝났다. 빼놓고 다시 집어넣어. 또 만들어. 네, 통으로 지금 가득 차있지. 그러면은 그냥 얘를 통째로 들고 여기 와서 오케이, 늦지 않았다.
테더. <clears throat> 자, 다시 내려갑시다. 내려가되 이번에는 아니다. 일단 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가보고. 멈춰라. 오케이. 살짝 파준 다음에 바닥부터 이제 쭉 긁어서 또 내려갑시다. 여기 레진이 있었구나. 이제부터 많은 양의 그게 필요하니까 이걸 좀 다 캐줍시다. 드릴 강화하니까 정말 좋네요. 드릴 강화는 여기 이렇게 다는 거예요. 드릴 모드. 뭐 돌 굴러가요. 리튬 굴러가요. 됐다. 이 정도 했으면은, 오, 점프력. 보라색 지형이 나오네. 뭐 있다. 석영 나온다. 우와, 씨, 석영 꺼져 나온다, 이거. 우와, 석영 봐. 미쳤어, 이건. 거기 말고. 다들 제가 그냥 shift 누르면서 와가지고 얘네들이 다 공중에 떠 있어요. 그래가지고 다 한 번씩 다시 바닥에 붙도록 해줘야 되고.
자, 여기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